하루 수업의 원래 취지는 청년이 청년에게 전하는 이야기라는 뜻으로, 네, 그래서 청년 명사들이 광주에 있는 청년들에게 본인들의 경험을 나누어주는 시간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취지에 대한 이해가 쉬울 것 같습니다. 어, 저희 하루 수업 행사가 원래 유월부터 매달 일 회씩 꾸준하게 현재 진행이 되어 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십일월 이번 여섯 번째 하루 수업이 이천이십이 년 마지막 하루 수업 행사가 어, 진-, 예정되어 있습니다. 오늘 첫 번째 강연자는 네, 박수로 한번 맞이해 보겠습니다. 네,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지금부터 발표를 시작할 주식회사 청세 대표 이기태입니다. 인사드리겠습니다. 어, 네, 바쁘신 시간 와중에 이렇게 방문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내가 어떤 회사에 가야 될지, 그리고 어떤 직무를 해야 될지 사실 알 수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꾀를 냈습니다. 창업을 해보면 기획, 경영, 인사, 디자인, 마케팅 모든 걸 다 할 수 있을 거라고 사실 그냥 단순히 그렇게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. 제가 이제 기숙사에서 세탁소를 중간에서 수거 배달해주는 위탁 배달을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근데 내가 나를 알아보기 위해서 시작했던 창업이 많은 이들에게 되게 각광을 받고 돈도 벌고 하니까 그걸 놓칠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때 당시에는. 스물네 살에 창업했는데 삼 년 만에 일억 정도 모읍니다. 어, 많이 모으지 않았나요? 그래서 이 일억을 나는 잘 될 거야 라고 생각하고 전국 사업을 하기 위해서 일억을 올인합니다. 그래서 제가 이 년 동안 전국에 있는 세탁소를 다 돌아다닙니다. 통계청에 들어가 보시면 세탁소 리스트가 있는데 그걸 다 뽑아가지고요. 이 년이라는 시간을 쏟았고 일억이라는 돈을 넣었는데요. 오히려 반대로 일억이라는 빚이 생겼습니다. 어떠셨을 것 같으세요? 자, 그러면 여러분들 겨우 이렇게 일억 원이라는 돈을 갚았는데 여러분들은 다시 창업을 하실 건가요? 아니면 좋은 경험이었다 생각하고 다시 돌아가실 건가요? 세계에 있는 세탁시장이나 세제시장 관련된 모든 걸 다 공부를 하게 됩니다. 근데 제가 가지고 있는 기술이 미국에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미국으로 연락을 해요. 제가 그 기술을 어, 배우고 싶다고. 그래서 제가 제 삶에 이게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미국으로 좀 떠나게 돼요, 제가. 근데 이 사람이 정말 진짜 올 거라고 생각을 좀 많이 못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연락이 좀 잘 안 닿았었어요, 사실. 똑같이 하루에 두세 시간 자면서 아침밥하고 이렇게 그런 생활을 보내게 됩니다. 그 세월을 한 몇 개월 정도 했었어요. 어, 근데 이제 제가 국내로 돌아와서 이 기술을 국산화를 합니다. 그 고민의 결과가 하루 올리자마자 이렇게 많이 팔립니다. 지금 현재 여러 제품을 만들고 있지만 이 얼룩약 단 하나로 사십억 벌었습니다, 제가. 이렇게 어떻게 보면 세탁으로 시작했었던 한 청년이 어, 이렇게 현재는 세제를 만들고 거기에 대한 자동화 공장까지도 가지고 있게 되는 겁니다. 여러 가지의 선택들이 결국에 모이고 모이고 모여서 어떠한 결과물을 만들어냈다라는 겁니다. 이게 맞다라고 생각했을 때 빠르게 행동을 해보고 그게 아니면 빠르게 돌아와서 다른 길로 가는 게 훨씬 더 낫다라는 겁니다. 근데 여러분들이 흔히들 다른 사람들하고 똑같은 선택, 똑같은 길을 가면 여러분들은 그냥 양산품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여러분들이 주체가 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일부 우리 강연을 꾸려주신 이기태 대표님에 이어서 우리 후반부 이정화 서예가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 서울에서 왔는데 좀 얘기 좀 해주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마도 서예하면 요런 궁서체가 더 어울릴 것 같죠? 그쵸? 그리고 뭐 할아버지가 해야 될 것 같고 뭔가 한자를 하고 막 이렇게 머리 상투 틀고 쓰여야 될 것 같고, 그쵸? 그렇지만 그렇지 않습니다. 여느 대학생들과 똑같은 생활을 합니다. 그냥 서예가 좋아서 온 사람들이죠. 그러니까 서예는 손으로 붓을 잡고 말을 하는 거예요. 쉽죠? 그럼 과연 뭘 말할까요? 저는 요거를 마음이라고 정리를 했어요. 손, 내 안에 있는 마음이 손과 붓을 타고 종이 위에 내려지는 것. 그것이 서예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글씨 안에 여러 가지 마음을 담을 수 있었던, 어, 가장 공부를 많이 하게 됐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드라마랑 영화에서 서예 대피를 했을 때인데요. 배우가 글씨를 쓰는 부분에서는 말을 하지 않아요. 그냥 이 글씨 자체로 지금 감정을 보여줘야 돼요. 배우가 울면 저도 감정에 따라서 울어야 되고, 그가 춤을 추면 저도 글씨 안에서 춤을 춰야 돼요. 그래서 글씨를 쓸 때 제가 일곱 살 때부터 지금까지 쭉 글씨를 썼으니까 원래는 그냥 예쁜 글씨, 잘 쓴 글씨가 모두에게 인정받는 글씨라고 생각했어요. 근데 드라마랑 영화를 보-, 하면서부터는 그게 조금씩 깨지기 시작했죠. 같은 학교 동문 선배가 어, 나는 아리랑 세계 일주의 꿈이 있는데 그때 이 친구랑 가-, 같이 가면 어떨까? 라고 해서 저희가 여섯 명이서 대학생 여섯 명이서 아리랑 세계 일주를 하게 됐습니다. 세계 일주를 하면서 계속 뭔가를 바라보면서 다 서예랑 연관시키고 예술이랑 연관시켰어요. 그러다 보니까 아까 그런 영, 영상처럼 나왔고, 근데 그게 연습이 사 개월 내내 하다 보니까 한국에 돌아와서도 그렇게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부터는 책상 밖에 서예를 한번 찾게 됐어요.
예술인은 스쳐 지나가는 것들에 한 번 더 마음을 쏟는 그런 모든 사람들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스쳐 지나가는 것들을 한 번 더 누군가가 바라보게 해주는 그런 사람들. 나만 예술을 하고 있는 게 아니구나. 누군가는 그 컴퓨터 앞에 앉아서 내 문서를 예술로 만들어내고 다 자기의 작품 안에서 만들어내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. 요거는 어, 변화 화자예요. 바뀐다, 될 화자인데 요 앞에 있는 건 살아있는 사람이고 이 뒤에 있는 건 죽어있는 사람이에요. 변화를 하려면 살아있는 사람이 정말 죽을 힘을 다해서 바뀌어야 정말 바뀐다라는 어, 것을 표현을 하고 있는 문자학적인 내용을 이렇게 표현을 해봤고요. 그렇게 변하면 이 사이에 길이 생겨서 또 다른 변화의 시작에 길이 있을 것이다 라는 걸 표현을 해봤습니다. 그래서 저는 서예를 육안으로만 보지 않았어요. 심안으로 보고 이걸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랑 소통할 수 있을까? 세계 일주도 그래서 제가 가겠다고 생각했고 개인전도 그래서 조금 더 색다른 작품을 내가 내보일 수 있겠다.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제 강의 주제인 변함없이 변화하는 인력, 이건 제가 제 좌우명으로 삼고 있는 것인데 내가 정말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무엇 하나는 꼭 가지고 있더라도 나머지는 변화에 따라서 유도리 있게 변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빛나는 청춘 서로가 서로의 약간 버팀목이 되면서 잘 이겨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, 갑자기 들어서 해보았습니다.
들어보니까 아예 세탁에 관련된 과도 아니고 세탁이라는 것이 없는데 그 많은 상품이나 그런 것 중에 딱 세탁해서 거기서 또 그 세부적인 세제나 그런 걸로 선택을 하신 근본적인 이유나.
어,
서적을 봤는데 가장 중요한 건 어, 내 서비스를 이용할 고객의 니즈를 명확히 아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. 근데 저는 기숙사생이었고 제 주변의 문제를 확인해 보니 기숙사 애들이 세탁소에 가는 걸 되게 꺼려했고 너 나한테 이 정도 대행 수수료 줄 수 있어? 라고 물었을 때 팔십구 퍼센트가 어라고 대답을 해서 그냥 시작하게 됐습니다.
만약에 한지 대신 아이패드를 놓고 붓 대신 애플 펜슬을 잡고 서예를 한다고 하면은.
제가 아까 말했던 변함없이 변화하는 에서 서예로 가지고 오면 제가 변함없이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건 저는 붓이에요. 붓이랑 먹. 그거는 꼭 지켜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. 그래서 제가 만약에 나중에 아이패드로도 작업을 할 수 있겠죠. 근데 이건 정말 나의 작품이야 라고는 저는 말을 못할 것 같아요.
강연자 두 분하고 단체 사진 한 장 찍고 오늘 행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